황동현의 시선집중 듣고 계시는 지금 시각 여덟 시 십육 분 삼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 광주시의 감사 결과 민간공원 특례 사업의 추진 과정이 총체적으로 부실했다라고 드러났는데요. 그런데 최근에 또 문제가 불거지고 있습니다. 공모와 선정 과정에 문제가 있었다면 재공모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데 광주시가 일 위 업체와 이 위 업체의 순위만 바꿔 한양 그리고 호반 이 두 업체가 우선 협상 대상자로 새롭게 선정이 됐습니다. 또 다른 특혜라는 그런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요. 광주시 이 행정 난맥상을 그대로 보는 것 같아서 좀 씁쓸합니다. 관련 이야기 정리해 보겠습니다. 참여자치 이십일 최회용 운영위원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위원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이 광주시의 민간공원 특례사업 지금 어떻게 추진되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 주시겠습니까?
예, 먼저 이 공원 일몰제에 대한 이해, 이해가 필요한데요.
네.
예, 시간이 지나면 해가 지듯이 이 법률이나 각종 규제의 효력이 일정 기간이 지나면 자동적으로 없어지도록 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네.
이천 년 이전에 이 정부와 지방자치단체가 도로, 공원, 이 녹지 등 이 공공시설 건설을 위해 고시한 도시계획시설 중 이 십 년 이상 사업을 시행하지 않거나 매입하지 않은 시설들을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로 보았습니다.
네.
뭐 간단히 말씀드려보면 이 정부나 지방자치단체가 공원 설립을 위해 도시계획시설로 지정한 뒤 이십 년이 넘도록 공원 조성을 하지 않을 경우 도시공원에서 해제하는 제도입니다.
음. 네.
예, 예.
그래서 이천이십 년까지 지금 그대로 공원을 만들지 않고 조성하지 않으면 이것이 다 해제돼 버리기 때문에 급하게 서둘러서 지금 민간 업자를 이렇게 선정을 해서 삼십 퍼센트는 개발을 하고 칠십 퍼센트를 공원으로 만들겠다. 이게 지금 현재 민간공원 특례 사업인가라는 말씀이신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네, 광주시에서는 이런 특례 사업 지금 대상지가 어디 어디입니까?
우선 이 지금은 이제 끝났지만 민간공원 특례사업 일 단계를 보면 봉산, 수랑, 마륵, 송암공원이고요.
네. 네.
지금 이 단계, 지금 이 단계는 일곡, 중해, 운암산, 신용, 송정, 중앙공원입니다.
네, 지금 그런데 이 단계 사업이 좀 문제가 돼 있고 감사가 있었고 감사에서 문제가 지금 나타났고 그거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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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감사에서 나타난 문제도 좀 구체적으로 정리를 해 주시죠.
지금 이제 감사에서 나타난 문제만 살펴보면 감사위원회가 이 감사에 나선 이유는 이제 변론으로 하고, 예, 예, 이 공원시설비에 대한 부정확한 산출, 뭐 토지가격 산정과 평가 부정, 그리고 지역업체 평가 미반영, 그 감점에 대한 미반영, 평가 기준 위반, 또 평가 보고서가 사전 유출되지 않았느냐 하는 것에 따라서 이제 감사위원회에서 감사를 했습니다.
네. 네네. 네. 네.
예, 예.
감사를 했고 문제가 있다고 지금 지적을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러면 감사에 나선 이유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논란이 있던데 이 감사위원회 감사를 나서게 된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우리 위원께서는?
지금 뭐 감사위원회에서 표현하는 것은 점수에 채점에 오류가 있기 때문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업계나 시중에 도는 이야기는 다른 탈락 업체가 이의 신청을 했기 때문에 감사를 했다.
네.
또 정종재 그 행정부시장하고 가까운 인사가 사전 유출된 기밀 서류를 들고 부시장을 찾아가서 이 부시장이 이거 무슨 일이냐 하면서 감사를 시작한 것이다.
네.
이렇게 지금 시중에는 많은 이야기가 떠돌고 있습니다.
음, 여러 가지 지금 설들이 돌고 있는 거네요.
이 부분도 예, 이 부분에 대해서도 감사위원회에서는 명확하게 정리를 하셔야 될 겁니다.
네. 명확하게 정리하고 그 이유도 좀 밝혀야 된다는 말씀이신데요.
네,
그만큼 지금 이번에 이 사업, 민간공원 특례 이 단계 사업이 지금 문제가 많기 때문에 이런 말들까지도 돈다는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이번에 또 이 결과를 반영한 이 감사위원회의 결과를 반영해서 최종 다시 업체가 바뀌었습니다.
예,
이 위 업체가 일 위 업체가 됐는데 그런 변경 또한 논란이 되고 있는데 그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예. 우선 뭐 살펴보면 중앙공원 일 지구는 광주도시공사에서 한양으로 바뀌었고 중앙공원 이 지구는 금호산업에서 호박건설로 바뀌었습니다.
네. 네.
지금 감사위원회가 과도한 개입을 했습니다.
네.
살펴보면요.
네.
재평가 과정에 있어서 재평가를 하라고 감사위원회에서는 얘기를 하면 됩니다.
네.
근데 감사위원회에서 재평가를 했어요.
음.
그리고 이거 제안심사위원회에 감사위원회에서 이것을 수용해달라고 했더니 제안심사위원회에서 수용하지 않자 재차 수용을 청구하고 그래도 되지 않자 개인들을 찾아가면서 위임을 요구합니다.
네. 네.
그래서 위임을 요구받아서 최종 수정안을 발표를 한 겁니다.
네. 음.
그러니까 광주시의 무능함에 따라 무능함을 감사할 수는 있죠.
네. 네.
근데 무능함에 따라 과도한 감사를 한 겁니다.
음.
그리고 감사위원회가 행정 자체를 한 거예요.
업무에도 개입한 거네요.
예.
네.
행정, 행정행위 자체를 한 거고, 그리고 위원회를 무력화시켰습니다.
네. 네.
이렇게까지 했던 이유가 결과론적으로는 뭐 업체가 바뀌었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오류를 수정하기 위함이면 상관이 없지만 그래도 좀 과도한 면은 있습니다만은 특정 업체를 위한 것이 아니기만을 좀 바랄 뿐입니다.
네. 네. 실은 공모 과정이나 여러 그 뭐 행정 집행 과정에서 문제가 있으면 재공모 형태를 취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요. 방금 말씀하신 대로 재공모 형태를 취했다면은 지금 이 무리한 감사위원회에서 하고 있는 이 무리한 행위들을 하지 않았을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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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심지어는 최종 수정안을 발표할 때 피감기관 간부들하고 같이 발표를 했어요. 참 재미있는 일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광주시의 태도, 감사위원회 태도 때문에 이번에 또 변경해서 발표한 내용이 또 다른 특혜일 수 있다는 그런 의심들이 그리고 그런 지적들이 나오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이 특정 업체의 사업권을 몰아주는 일련의 과정이 아니었다는 설이 계속 돌 수밖에 없는 이야기죠.
네.
그래서 광주시는 지금 이걸 빨리 명명백백하게 털기 위해서 지금 광주시의 감사위원회 이야기, 이야기들은 지금 사람들의 신뢰성을 잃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 누가 어떻게 사전 유출했는가도 명확하게 밝히고 있지는 않고요.
네.
저는 광주시가 나서서 수사 의뢰를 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라고, 이 난맥을 풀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당초 일 위 업체가 됐다가 또 다시 감사위원회 감사 이후에 탈락업체가 된 업체들이 지금 법적 소송을 하겠다 하고 나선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일 수 있겠네요.
예, 예. 그, 지금 살펴보면 이 중앙 이 지구의 우선 협상 대상자에서 그 자격이 박탈된 이 금호건설에서 그 시 업체 재선정 행정행위 중지 가처분 신청을 내고 일 순위 지위 확인 소송도 낼 방침이라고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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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문제 결국은 제대로 좀 풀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천이십 년이면 시간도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예.
민간 이 공원 특례 사업 이 단계 어떤 식으로 좀 해결점을 찾아가는 게 적절하다고 생각하시는지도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 주시죠.
예. 이 공원은 도시의 허파입니다. 도시와 시민의 숨을 쉬며 쉴 수 있는 곳인 겁니다. 이 얼마 전까지 민간 거버넌스를 통해 이 공원 비율을 구십삼 퍼센트까지 올려 이 타도시의 귀감이 되었던 이 민간공원 특례사업, 이런 의혹투성이라니 이 씁쓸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지금 하루빨리 지금 문제 제기되어 있던 부분들을 수사 의뢰하고 또 명명백백하게 밝히고, 그리고 민간 거버넌스를 통해서 지금 타도시의 모범이 되는 그런 특례 사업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참여자치 이십일 최회용 운영위원과 함께했습니다.